다양한 이유로 학업 중단 위기에 놓인 이른바 학교 밖 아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을 보듬는 것도 우리 모두의 책임이겠죠. 이번에 교육청과 지자체가 협력을 통해 대안교육기관을 설립했습니다. 구로 다다름 학교에 엄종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아담하지만 깔끔하고 화사한 분위기의 교실. 독서실은 요즘 아이들이 좋아하는 만화방 분위기의 개별 공간도 갖췄습니다. VR과 3D 프린터를 갖춘 공간에서는 4차 산업 인재의 꿈을 키우고 예체능, 바리스타, 제빵 등 아이들의 관심을 끌만한 대안교과가 진행될 실습실도 충분히 갖췄습니다. 최근 시립 구로청소년센터의 문을 연 대안교육 위탁교육기관인 다다름 학교입니다. 전국 최초로 시교육청과 지자체의 협력으로 탄생한 위탁교육기관입니다.
학교 생활에서 여러 가지 이제 부정 요소가 있긴 하지만 학교 폭력도 있고 또 뭐 교우관계의 어떤 여러 가지 또 문제 가지고 있는 학생도 있지만 여러 가지 체험 교육들을 통해서 좀 성취감도 느끼고 자기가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밑거름이 되는 과정이 되기 위해서.
교육과정도 특별합니다. 크게 1년과 단기과정으로 나눠졌는데 1년 과정은 국어와 영어, 사회, 세계 보통교과와 함께 대안교과, 체험활동이 주를 이룹니다. 4주의 단기 과정은 보통 교과는 없고 대안교과 외에 상담과 심리검사가 집중적으로 진행됩니다. 두 과정 모두 보통 교과는 최소화하고 대안교과를 늘려 아이들의 상처를 보듬는 데 집중했습니다. 학교 생활에서의 나쁜 기억을 치유하고 자존감을 높여 아이를 다시 학교에 돌려보내는 것이 이곳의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프로그램도 너무 잘 돼 있고 일단 선생님도 너무 좋으시고 그러시고 뭐 일단 아이의 그 심리치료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잘 돼 있어서 상처받은 부분을 좀 많이 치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다름 학교에서는 어떤 그런 체험 요소들에서 내가 뭔가 해냈구나 아니면 또 뭐도 해볼 수도 있겠구나 어떤 가능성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추고 저희가 교과 과정이 좀 편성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의 개성을 인정하지 않는 획일화된 교육 속에서 상처받은 아이들. 다다름 학교란 이름 속에 담긴 뜻은 각자의 다른 꿈이 원하는 곳에 다다른다는 의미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